안녕하세요. 바빠서 영어공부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영어 표현은요. 부모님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려고 제 여동생 같은 경우는 뭐 장학금 받으려고 진짜 공부 열심히 했어요. 장학금을 받다, 그 다음에 뭐 부담을 덜어드리다 라는 표현을 가지고 한번 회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모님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일단은 영어 문장을 적기 전에 좀 필요한 문법부터 한번 하이라이트를 한번 쳐볼게요. 하이라이트는 형광펜 치는 거. 자, 덜어드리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 여동생은 장학금을 받으려고, 받기 위해서 요 문법 한번 잘 볼게요. 자, 우리가 영어에서요, 뭐뭐 하기 위해서는요, to 뒤에 동사만 해주면 돼요. 제가 지금 초보자들을 위해서 영어 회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문법 어려운 거는 될 수 있으면 안 쓰려고 그러고 조금이라도 어려운 문법이 나오면 제가 쉽게 어떻게든 하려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봐주셔야 돼요. 자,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려고, 뭐뭐 하려면 할 때는 to 뒤에 동사 원형만 와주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clears throat> 자, to 뒤에 동사 원형. 이 문법은요, to 부정사에 혹시 뭐 나는 좀 더 뭐 디테일하게 알고 싶다 그러면 뭐 혼자서 공부하는 <laughs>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지금 다 가르쳐 드리지는 못해요, 여러분. <laughs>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 목적을 찾아보세요. 예, 뭐 네이버나 뭐 여러 가지 사이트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나는 구체적으로 더 깊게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을 찾아보시면 제가 뭔 말하는지 아실 수 있어요. 뭐 더 깊게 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저처럼 얄팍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부담을 덜어드리려고 장학금을 받으려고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다. 자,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모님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덜어드리기 위해서. 그럼 아까 제가 뭐뭐 하기 위해서 어떻게 쓴다고요? To. 자, 그럼 덜어드리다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덜어드리기 위해서, 덜어드리기 위해서. 가끔씩 한국말이 너무 어려워요. 덜어드리기 위해서. 자, 위해서는 왔다 치고 덜어드리다 라는 표현은 lessen 이란 표현이 있습니다. lessen. 우리가 말하는 수업할 때 그 레슨이 아닙니다. 그 수업할 때 레슨은 레슨 O예요. 근데 여기는 lessen 이란 표현입니다. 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여기 to lessen, 덜어드리기 위해서. 자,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자, to lessen, 덜어드리기 위해서 뭐를? 경제적 부담이겠죠. Financial, 경제적인 거. Financial, 스펠링 너무 어려워요. Financial, 경제적 부담, pressure, 압박이란 뜻이죠, 여러분? 경제적 pressure.
So financial pressure. To lessen, 덜어드리기 위해서 뭐를? financial, 경제적인 pressure, 이 압박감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이 경제적 부담은 부모님도 가지고 나도 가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앞에 정관사 the를 넣어줍니다. The. 뭐 그렇게 깊게 하지 마세요. 그냥 the. 엄마 아빠도 가지고 나도 가지는 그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콤마를 찍어줍니다. To lessen the financial pressure. 자, 아직 콤마 찍으면 안 되네요. 자, 누구? 자, 이 경제적 부담이 지금 누구한테 있습니까? 바로 부모님 어깨 위에 있겠죠, 여러분. 그럼 전치사 on, 위에 있는 거예요. 이 pressure가 어디 위에? On my parents. 이해되십니까? 자, to lessen, 덜어드리기 위해서 뭐를? The financial pressure를 누가 가지고 있는 on my parents. 우리 부모님 어깨 위에 가득히 가지고 있는 financial pressure를 to lessen 하기 위해서 요때 콤마를 찍어주면 돼요. 그래서 제 여동생은요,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 엄청 공부를 열심히 했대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요. 누가? 내 여동생이. My younger sister. 자, 장학금을 받으려고 공부를 열심히 했대. 여기서 동사는 뭡니까? 받으려고가 아니라 바로 공부를 열심히 했다가 동사가 됩니다. My younger sister는요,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대요. My younger sister studied hard. 이제 과거니까 studied. My younger sister studied hard. 열심히 했대요. 왜요? 뭐뭐 하기 위해서. To V 하기 위해서. 이 to V 하기 위해서 요게 오겠죠. 칸이 모자르니까 요 밑에다 적을게요. 자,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 자, 그럼 일단 뭐 하기 위해서 to 왔죠? 그럼 받다. 받다는 뭐 저는 receive 해도 되지만 저는 그냥 get으로 가겠습니다. To get. 뭐를? 장학금이란 단어는 scholarship입니다. Scholarship. 그리고 셀 수 있는 거라서 a를 적습니다. To get a scholarship. 자, 제 여동생은요, my younger sister 공부 엄청 열심히 했대요. Studied hard. 왜? 하기 위해서, 받기 위해서, to get 뭐를? A scholarship을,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대요. 자, 오늘의 포인트는요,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뭐뭐 하려고, 뭐 드리려고, 받으려고. 이때 뭐라고요? To V. 디테일하게 공부하신 싶으신 분들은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저처럼 얄팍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저 따라 하시면 돼요.
덜어드리기 위해서 to lessen. Lessen은 줄이다라는 단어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즉 덜어드리다. To lessen, 뭐를 줄어들인 거죠? The financial pressure. 이 부모님이 이미 들고 계신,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그 financial pressure를 덜어드리기 위해서. 그 pressure가 누구한테 있습니까? 바로 on my parents. 우리 부모님이 어깨 위에 가득히 들고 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치사 on 했습니다. My younger sister 공부 엄청 열심히 했대요. Studied hard. 왜? To get, 얻기 위해서. A scholarship. 뭐죠? 장학금을 얻기 위해서. 자, 부담을 덜어드리다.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to lessen the financial pressure. 그 다음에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 to get a scholarship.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려고, 뭐뭐 하려면 to V. 이거 한번 잘 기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부모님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려고요. 제 여동생은 장학금 받으러 진짜 공부 열심히 했어요. To lessen the financial pressure on my parents, my younger sister studied hard to get a scholarship. To lessen the financial pressure on my parents, my younger sister studied really hard to get a scholarship. To lessen the financial pressure on my parents, my younger sister studied hard to get a scholarship. To lessen the financial pressure on my parents, my younger sister studied hard to get a scholarship. 제 여동생은요, 부모님 부담이 되시잖아요, 경제적으로. 그래서 장학금 받으려고 진짜 공부 열심히 했어요. To lessen the financial pressure on my parents, my younger sister studied hard to get a scholarship. To lessen the financial pressure on my parents, my younger sister studied hard to get a scholarship. Well, to lessen the financial pressure on my parents, my younger sister studied hard to get a scholarship. 여기까지 한번 영어 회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